머리 먼저.
머리 먼저 자르고. 아, 근데 잘 잘린다. 진짜 맛있다. 오, 태국 망고 이렇게 망고 말고 파인애플 이렇게 맛있었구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오, 너무 달아서.
와.
와.
달아서 굳이 설탕 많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네.
단맛이 확실히 너무 좋게 나온 것 같은데요, 소스에.
저희 좀만 끝에만 맛보면 되니까. 어떠세요? 전 제 건 달고 좀 쉬어요.
네, 저도.
이게 훨씬 맛있네요.
있죠. <laughs> 저도 그래요.
네.
네, 똑같아요.
이걸로 하시죠. 네.
네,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최대한 가육 먼저 바르고, 네, 갈아서 맛의 궁합부터 한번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근데 뭔가 빨리 만들 수 있는 느낌이 있네. <laughs> 뭔가 젊어서, 예, 머리 생각이 좀 부드러워서 그래서 그러신 것 같아요.
이제 아이디어랑 전략이 있으니까.
원래는 그 차승 형이랑 같이 우리 하나 만들자 시작했거든요.
네.
근데 저도 형이랑 15년 정도 같이 있는데 맛있다고 하는 표현 둘이 좀 틀려요.
아, 네네네.
근데
먹으면서 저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저렇게 하고 싶은데 형은 좀 그건 아니고 이렇게 이게 거리가 다 달라요. 그래서.
그러면 저는 따로 한번 해보겠다 이런 식으로 됐거든요.
따로 가자. <laughs> 누가 이기나 해보자.
아니 뭐 이기는 것도 그렇지만 형도 좋긴 좋지만 저는 저 스타일대로 한번 가고 싶다 이런 식으로 돼서 셰프님이 이게 찾게 된 거죠, 저는.
뭐 저야 연락 주셔서 저 좋죠.
네.
<laughs> 먼저 100g부터 해보시죠.
예, 이제, 예, 아, 이게 여기 다 있구나. 오, 재밌네. 와, 기대된다, 너무. 사실 이런 기계 같은 거 우리 아무것도 없으니까 <laughs> 여기 있으면 수훈이 형은 엄청 고생하실 거예요, 아마.
<laughs> 그러니까 이겨야 돼 우리가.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형은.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거 조심해. 나 원래 된장찌개 된장만 안 넣어. 고추장하고 섞잖아. 그래서 약간 된장찌개인데 적색이 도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게 그래.
여기 새우젓 같은데. 응.
이거 얘 쓰면 태국 갔네 알아. 엄청 유명한 액젓이거든. 다 해보지 뭐. 이 고추도 엄청 매운 고추지. 네 개. 네 개? 잠깐만. 아니, 가위 한 번만. 5개. 총 5개. 그렇지? 그럼? 아, 다 넣어도 되겠는데? 응? 어. 아, 이게 뒤에 오는구나. 진짜. 와. 그러니까 계속 매운데 혼합된 거지. 아, 짜증나. 난 안 먹을 거야. 난 안 먹어. 그런 줄 알아. 난 진짜 안 먹을 테니까 나한테 뭐 먹어보셔라 하지 마. 진짜. 그래도 그러면 이거 총 7개 넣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그 정도는 아니야. 근데 이게 보통 쏨땀에는 몇 개 정도나 들어가냐? 그럼 얘기를 해주지, 미리. 아, 진짜. 물 좀 주.
Fire, go higher, wherever we are. Baby, most the girls got that.
Hot sauce. Everybody wants some but can't handle what I brought up. I don't think you're ready, feeling deadly tonight. Chili pepper, jalapeno, too addictive, red hot Cheetos. Step to the beat, came ready to eat. You know we bring the flavor.
이거 한참 끓여야 돼.
Turn up the heat, they calling us calling monster behavior.
감자가 익어야 되니까. 다. 근데 막 그렇게 막 못 먹겠는데. 야, 못 먹겠어. 내가 보기에는 못 먹어, 이거. 먹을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아.
그러고 나서 먼저 100g부터 해보시죠.
예, 이제 예.
오케이.
괜찮은데? 예.
뒤에 초반에 망고맛 나고 뒤에
망고 그러니까 파인애플 맛이가
오는데,
아, 그래도 확실히 망고 향 좀 세긴 세네.
네, 처음에 망고 나오다가 뒤로 오니까
좀 예. 뒤로 조금 아, 이거보다 조금만 이게 파인애플 맛이 조금 있으면 좋겠어요. 저는 조금만 예.
조금만 더 추가하시죠. 그냥 맛 나는 걸로.
오, 망고랑 파인애플이랑 예, 예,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네요. 네, 이거 괜찮네요.
저도. 와, 사람들이 좋아하는 느낌이야. 오, 이게 두 개 그냥 맛있으니까 오, 맛이 좋죠. 여기에다가 이런 매운맛이가 들어가면 어떤 맛이 날지 와, 궁금하네. 재밌다.
<laughs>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이런 거 기계 얼마예요?
이거는 한 200만 원 정도면 사고.
와, 비싸네.
<laughs> 비싸죠.
오, 아, 이렇게 비싸요, 이거?
오케이. 그리고 나서 여기 안에다가 직접 다 칼로 다져서.
씻어놔서 이런 것도 다 써요?
네네네. 네네네. 그럼요. 안에 씨앗까지 다 써야지 씨앗이 좀 더 맵기 때문에
아, 진짜요? 아, 근데 이거 세 개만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뭐 매운 정도는 더 추가해서 하면 되니까.
확실히 조금 오우 맵다 이 정도가 좀 갖고 싶어가지고 와, 이 정도 이런 거 있잖아요.
오, 맵다. 오케이.
아, 예.
그러면은 더 가시죠.
<laughs> 근데 마늘 같은 거는 예, 조금 저는 넣은 거 좋은 것 같아요.
넣으셔도 돼요. 충분히 가능해요.
조금 조금 넣어야 단맛이 또 살릴 수 있으니까. 예, 예.
네, 맞아요. 서로 궁합이 이게 맞으니까 좀 비교해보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해서 네, 끓여보시겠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예, 그게 네, 네.
어차피 레시피 있으니까.
어쨌든 이것도 100g 기준으로 먼저 접고 잡아놓고 그다음에 조금씩 넣어가면서 혹시 너무 매울 수 있으니까 지금 다진 고추 5% 먼저 시작할게요.
어. 아니요.
그러면. 아, 이거 매워요.
아, 그래요?
<laughs> 이거 보세요. 한번 일단 네, 색깔만 이뻐요.
색깔은 예뻐.
네, 맞아요.
<laughs>
더 매워도 돼요. 더 매워도 될 것 같아요.
더 매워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거의 10%거든요. 지금 10%.
어우, 10%.
네, 비율에 딱 10%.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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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오, 와, 좋다. <coughs> 아, 좋다. 아, 와, 고추, 이거 고추가 맵다.
네.
좋다. <clears throat> 설탕은 몇 그램?
지금 일단 12g 정도 넣은 식초 항상 이제 산미가 좀 있어줘야지 이제 새콤달콤하게 또 오래 먹으니까 망고 주스로
12g. 아, 파인애플 맛이 나고. 오, 좀 좋은데. 아까처럼. 2단계, 지금 2단계. <laughs> 와, 기대가 조금씩 커지네요. 이게 만들면서 진짜 맛있으면 좋겠다.
네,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벌써 이게 매운 향이 또 올라오네요.
좋다. 향 확실히 나오네요.
네. 이거를
근데 진짜 매운맛이 좀 사라졌다.
이게 아직 안 되죠, 이러면.
고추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조금.
네, 고추를 아예 갈아버리시죠, 이번에는.
잘라서.
네. 이거랑 하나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칼.
오. 와, 또 따로 뭐가 있어요, 또. 와.
어차피 이거는 가열 없이 그냥 있는 걸로 다 갈아서 거기다가 이제 저런 stabilizer로 이제 홀딩 시킨 거니까 이 물체도 융화시켜주는, 안 그러면 이거는 흩어질 수 있어서 제가 불러드릴게요.
네. 그래, 아.
넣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지금 베이스가 130.
그리고 매운 고추 13g, 24로 그러니까. 그리고 현미식초 6, 소금 한 2 가야 될 것 같은데.
6.
그리고 망고 주스 20, 그리고 마늘 5.
5라면 하나?
좋아요.
오, 딱. 이게 조그만데? 에.
엄청 찐득찐득해져요.
아, 야. <coughs> 오케이. 이 정도로 와야지.
단맛, 짠맛 지금 다.
오. 아, 좋아. 오, 이거 좋다.
이거 완전 다른데? 완전 다른데?
완전 달라.
<laughs>
오, 이게 또 이게 매콤한 맛이가, 오, 확실히, 오, 이거 너무 좋다, 이것도.
<laughs>
오. 와, 이거 맛있는데? 와, 이게 이거 좋다, 이거 좋다. 확실히 달라질 것 같아요. 같은 맛인데 자기는 이쪽이 좋다, 자기는 이쪽이 좋다. 이런 식으로 해. 좀 달라요, 느낌이.
농도 떨어지는 것도 괜찮고
좋은데요? 예.
입에서 아마 남는 것도 없으니까.
예, 예. 이거 먹고 싶어요? 이거. 그지? 또 느낌이 달라요, 이거는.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이게 또 맛있는 사람도 있고, 이거 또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별도로 이렇게, 오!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야, 못 먹겠어.
지구 같아.
안 돼.
안 될 것 같아.
맛보는 순간 나하고 절연이야. 되게 짜증 나는 맛이다. 엄청 짜증나. 그 복합적인 게 있어. 이왕 못 먹는 거 뭐. 이왕 먹지 못하는 거 더 넣어야지. 어? 아, 그래? 아우, 동공이 커지는 것 같아. 나. 많이 맵지? 많이 맵지? 이거 하고 그릇 버려. 못 써, 못 써. 못 써. 그릇 버려야 돼. 요거 만진 손 잘라야 돼. 됐어요. 아, 확실히 뒷맛이 좀 약간 그렇구나.
You want my A to the Z, but you won't
뒷맛이.
내가 기억하는 것만 7개? 그리고 정신이 약간 혼미할 때 뭐 한 거 같은데 그게 고추를 넣은 건지 잘 모르겠어. 참, 혼미한 맛이다, 혼미한 맛. 혼미해져. 혼미한 맛. 혼미. 오, 야, 혼미. 야, 좋네. 괜찮다. 혼미. 오, 만 미자 쓸 거잖아. 혼은? 혼자 혼?